안녕하세요. 다화림식물원 치유정원 농장교사 백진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담양 다화림식물원은 자연, 농촌, 식물을 이용하여 오감만족 식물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학생들을 대상으로 초등교과 연계 농촌교육농장 프로그램과 자유학기제를 대비하여 중학생들에게는 진로직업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집 천연가습기, 테이블야자, 수경정원, 반려식물 정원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명한 아크릴 볼 용기, 수경재배 식물을 심어볼 거고요. 봉투에 들어있는 거는 씻음마사가 있고요. 장식 소품, 인형과 함께 돌도 들어있습니다. 만석 자갈은 물을 맑게 해주는, 정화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나무 토막처럼 생겼죠? 행운목이라는 식물이고요. 테이블 야자입니다. 테이블 야자, 공기정화 식물의 대표적인 식물이죠. 그래서 이렇게 뿌리는 흙을 털어서 여러분들이 수경정원을 만들 수 있게끔 보내드립니다. 혹시 체험 꾸러미를 받은 즉시 화분에 심지 못할 경우에는 반드시 이 식물 두 가지는 컵이나 대접이라든지 비닐봉투에다가 물을 적셔서 꼭 물을 먹게 해주셔야 됩니다. 물을 먹지 못하면 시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작업이 안 되신 분들은 반드시 물에다 담가 놓기를 권장드립니다. 천연가습기, 테이블야자, 행운목, 수경정원, 반려식물 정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먼저 테이블 야자를 이렇게 꺼내시고요. 자, 테이블 야자도 얼굴이 있습니다. 뒤쪽이 등이에요. 그래서 맨 가장 위에 올라온 게 앞을 보고 위를 보게. 그래서 여러분한테 보여준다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고요. 저를 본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여기에 있는 식물처럼 심어야 되기 때문에 앞에 공간을 남겨놔야 돼요. 그래서 최대한 식물을 뒤쪽으로 해서 이렇게 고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집어넣으시고요. 숟가락 같은 거 있으시면 숟가락으로 하셔도 되고 손으로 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식물 뿌리가 고정이 돼야 되겠죠. 이 정원의 특징 중에 하나는요, 식물이 한쪽으로 가줘야 되고요. 앞쪽을 낮게 해주는 게 예쁩니다. 행운목을 비어있는 쪽으로 이렇게 놔둘 거고요. 또 남아있는 것들로 이렇게 조금 더 올려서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있는 거 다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쪽보다는 뒤쪽에다가 씻은 마사를 올려주시고요. 앞쪽에는 이제 돌이나 이런 것들을 장식을 할 거예요. 그러면 돌 장식을 해야 되는데 이 돌 장식을 할 때 돌이 세 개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보통은 이렇게 반드시 놨지만 얘를 이렇게 세워서 해주시는 것도 예뻐요. 맥반석 자갈을 넣어줘서 색깔도 주고, 맥반석 자갈의 역할은 물을 썩지 않게 하는, 정화시켜주는 역할이에요. 그래서 맥반석 암반수라는 그런 말씀도 들어보셨죠? 그래서 맥반석 돌을 앞쪽에다 이렇게 해주시고, 오리가 있습니다. 오리는 스티커를 뜯어서 붙이시는데 하얀색 이것까지 뜯으시면 안 돼요. 스티커만 뜯으시고요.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붙여보겠습니다. 인형도 올려놓으시고 오리도 놓고요. 스머프는 여러분들이 아래다 놓을 수도 있고요. 이렇게 위쪽에다가 올려놓으셔도 됩니다. 그다음에 돌 남은 것도 어, 장소를 보셔서 예쁘게 세, 저는 좀 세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는 돌을 놓는데 반듯하게 놓지 마시고 세워서 놓을 수 있다는 거, 그런 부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체험 꾸러미에 들어가는 인형은요, 이렇게 앉아있는 인형이 들어갈 수도 있고요. 이렇게 서 있는 인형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인형은 랜덤으로 발송됩니다. 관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식물은 테이블 야자나 행운목 모두 그늘에서도 잘 사는 식물이기 때문에 실내에서 키우시면 좋고요. 특히 수경재배 같은 경우는 물을 넣어서 키우기 때문에 창가나 햇볕을 직사광선이 강한 곳에 보게 되면 물이 고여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때요? 이끼가 낄 수 있어요. 그래서 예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직사광선이 비추지 않는 실내, 거실이라든지 여러분 방안, 컴퓨터 책상 옆에 두시면 전자파도 차단되고 좋은 역할을 합니다. 공기정화 식물이라는 거는 주변에 있는 나쁜 공기, 미세먼지도 흡수해주고 전자파도 차단해주고 어, 산소 공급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공기를 내품어줄 수 있는 그런 역할들을 합니다. 그리고 물 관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심으셨으면 즉시 바로 종이컵 있습니다. 종이컵 네 컵 정도를 물을 주겠습니다. 현재 여기하고 여기하고 보시면 마른 상태하고 물이 젖어 있는 상태가 색깔이 틀리다는 걸 볼 수 있어요. 물을 지금 이제 한 컵 부어줬는데요. 어, 적어도 세 컵 이상은 부어주셔야 될 거예요. 맨 처음에는. 그리고 이게 마르면서 색깔이 이렇게 이제 없어집니다. 방금 물을 줬더니 색깔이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제 말라지게 되면 여러분들이 또 종이컵으로 서너 컵 정도를 이렇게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더 잘 키울 수 있다 그러면 동그란 영양제가 있어요. 그런 것들을 주에 한 알, 두 알 정도만 이렇게 주시면 식물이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습니다. 식물이 주는 천연 공기, 가습 효과, 예쁜 장식 효과도 줄 수 있는 어, 테이블 야자 수경정원 반려식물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식물과 함께하는 몸과 마음이 건강한 힐링의 시간이 되시고요. 기회가 되신다면 담양 다화림식물원 치유정원 꼭 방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